안녕하세요. 베스트랩 드라이버 최정원입니다. 오늘은 새해 2025년을 맞이해서 2025년에 항상 첫 달 1월에 개최되는 도쿄 오토살롱에 왔습니다. 일 때문에 왔는데 온 김에 이것저것 보여드리기 위해 왔고, 작년보다 지금 요 날짜는 press day, 그 기자들한테 컨퍼런스 하는 날이라 그 컨퍼런스 내용들을 최대한 담을 수 있는 걸 담고, 그렇게 해서 오토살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람 봐. 까레라 GT다. 와, my dream car. 와, 흰색이니까 더 멋있네. 압도적이다. 그냥 진짜 압도적이란 말밖에 설명이 안 되는. 요게 뭘까요? 저건 또 뭘고? 뭔가 공개가 됩니다. 여기는 N부스, 현대 N부스입니다. 무언가가 공개가 될 겁니다. 저걸 이따가 보여드리고 다른 쪽으로 가서. 아, 일본에선 캐스퍼를 인스타라고 파네요. 얜 타막 버전인가 봐요. 자, 여긴 요새 많이들 유튜브에서 보이는 BYD. 지금 아직 미디어 컨퍼런스 그 일정이, 공개 일정이 있어가지고 메이커마다 그게 끝나야 저런 게 공개가 돼서 지금은 거의 시작 시간대라 많이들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M 퍼포먼스. 아, i5 M60도 touring 모델이 나오는구나. 야, 엄청 길다 차가. 이건 M2. 이건 아마도 M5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직 안 벗겨놓긴 했는데 얘랑 쟤랑 디자인이 비슷한데 서로 다른 휠이에요. 24인치. 야, 24인치 타이어가 있다는 것도 지금 처음 함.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소닉 같은 데네. 여러 가지 이 해외 메이커를 이렇게 install 해주고 판매도 하고. 야, 이 차 실물 처음 본다. 레부엘토.
야, 제가 외계에서 온 차 같다. 이게 양산차라는 게 놀라운 디자인. 아, 여러분, 제가 레부엘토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자세히 본 게 지금이 처음이거든요. 이런 비현실적인 차 사실 어차피 살 수도 없는 차여서 관심도 없었는데 이 차는 와, 이게 어떻게 양산차지? 이 차는 색깔이 되게 특이해. 여기는 약간 이런 색이었다가 뒤에는 또 주황색이고, 이게 도장 기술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독특합니다. Wrapping은 아니에요. 에미야 S구나. 뭔가 그 미래의 차 같이 생겼는데 신기하네. 그럼 저 차도 이렇다는 거 아니야? 트렁크 열면 이 불이 꺼지네? 그것도 특이하네. 이야, 차가 내려갑니다. 짐 싣기 편하라고. 뒤에 낮아진 거 보이세요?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건데.
ございます。
현대 아이오닉 5N 츠치야 케이지 에디션
今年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런칭을 unveiling을 보러 왔습니다.
私は N マネジメントグ ループパク・ジュンです。
어딜 가나 보이는 박준호 상무님.
東京オートサロン に戻ってこられて本当に嬉しく思います。
야, 일본어가 유창해지셨는데?
私はこの情熱的なカーカスタム文化が大好きです。
Create a modified Ioniq 5N, our first electric project car, and turn a scale model car at the same time.
미니 GT CEO가 1대1로 실제 차의 diecast처럼 꾸민 건 사실 이번이 처음일 거예요. 짜자잔! 이야.
Our next collaboration is another example where we are at and are reaching the car community in creative ways.
자, 다음은 M브랜드와 아마도 츠치야 케이지
Autobacs is a globally famous automobile lifestyle brand, and I thought N would be the perfect match to have a fun collaboration together with Autobacs.
오토박스와 함께 콜라보한 츠치야 케이지 DK 에디션의 런칭입니다. DK 에디션.
스프링, 캘리퍼, 휠,
DK Edition's exclusive 4-piece aero parts.
carbon parts.
土屋さん。
야, 츠치야 케이지가 현대 부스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날이 오다니.
皆さんこんにちは。土屋圭市です。今
グレン・チュー様、土屋圭一様、パク・ジュヌ常務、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이제 차를 구경하고 어떤 게 있는지, 어떤 parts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die-cast처럼 만들어 놨어요. Die-cast처럼 만들어 놨고, 이게 이제 die-cast 실차가 먼저 나오고 die-cast가 이제 나오는 거죠. Wing 같은 것도 wrapping 해놨구나. DK 에디션.
すいません、後ろのちょっと。
DK 에디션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cladding 이런 부분들도 다
はい、すいません。それでは、その方終わ り次第ですね、2パターン目の方取らせていただきます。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전혀 다른 모습의 순정 부품이지만
よろしいでしょうか。では、2パターン目に移らさせ
엄청난 취재 열기. 되게 정갈한 튜닝카 느낌이 뭔지를 딱 보여주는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それでは皆さん、よろしいでしょう か。
DK 에디션 parts입니다. 카본 사이드에 TWS 21인치 윈맥스 6P monoblock 브레이크 캘리퍼 H&R lowering spring. 만듦새가 보통이 아니죠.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순정형 이러한 parts들이 드디어 실현이 됐습니다. 여러분, 소리가 들리시죠? 전시장에서 나와서 showrun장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showrun장에 드리프트 showrun도 하고, 그리고 이따가 RN24 주행도 있어가지고 그걸 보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다 왔어요. 와, 사람이 작년보다 더 많습니다. 야, 여기 F1 차들이 있어요. 저기 세나가 탔던 시절의 F1인 것 같은데 F1 show run도 한다고 했고, 지금 드리프트 팀, 요 토요타이어 드리프트 팀은 하고 있고, 작년에 있던 차들 그대로네요. N 부스는 이렇게 아이오닉 5N하고 RN24 show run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限られたスペースとなりますので、
아, 작년엔 여기서 TCR demo run 때문에 여기 살았었는데 요번엔 구경하러 오니까 마음이 편하네요.
譲り合ってご 観戦ください。走行中はタイヤか小石が飛ぶ可能性がございます。十分注意してください。
뭔가 이 노면 상황도 좀 달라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고,
運 営上、危険と判断した場合は、走行を中止。
아, 작년엔 드리프트 스펙차가 있었는데 올해는 드리프트 스펙차는 없고 RN24랑 그 아이오닉 5N 다니구찌랑 츠치야 케이지가 이제 그 주행하는 장면이 여기서 펼쳐질 거고, show run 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서 차가 나와서 N 모먼트를 시작할 겁니다. 이 사람 보세요. 작년보다 2배는 많은 것 같아요. 아, 이 RN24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운전자는 츠치야 케이지 상으로 보이고, 방방방방 소리 들리죠? 아, 움직임에 가벼움이 보인다. 아, 아직 저거 국내 미디어 시승을 안 해가지고 저거 빨리 타봐야 되는데, 완전 우리 스타일인데. 관객들은 지금 손을 흔드는지도 모를 겁니다, 연기 때문에. 아, 박준호 상무님은 직접 여기서 show run을 하고 싶으셨다고.
EV ってメルセデスとポルシェしかなかったんだけど、まあ、その他はなんかこう移動するラジコンカーだと思ってたんだけど、このシドニーで乗った時に、これはめっちゃ面白い車だなっていうとこから始まってます。
아, 영리해요, 확실히.
何が面白いかって、さっき谷口が言ったように、コントロールできるの、この 前後配動、0、100とか50、50 とか、そういう面白さ が遊び心があるSUV の EV です。
닛산이나 뭐 도요타 얘기는 안 하고 포르쉐나 벤츠 이런 거랑 비교를 하는 거 보니까 역시 츠치야상은 이 메이커 행사에 최적화된, 포르쉐랑 벤츠에선 어차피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건가?
もうだって中に乗ってドライビングしてる土屋さんの顔はヘルメットで見え ませんけれど も、なんかもう体
다니구치가 그동안 이 일본에서 아이오닉 5N을 타보고 느낀 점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데 칭찬 일색이에요. 물론 뭐 지금 여기 드라이버로 와서 그런 건 아닌 것 같은 게 아주 다양한 기능들에 대한 그 직접적인 체험에 대한 소감 이런 걸 얘기해주고 있고, high boost mode, 그러니까 NGB죠.
私も市販 車乗せていただいたんですけれども、このレシプロの音にちゃんと合わせて、ア クセルペダルに振動が 来るんですよね。なんか、本当にエンジンがかかってるっていうような、そんなギ ミックもびっくりしました。
N-Green boost를 누를 틈이 잘 생각이 안 날 정도로 평소 출력이 워낙 세서
はい、もうまだまだ時間欲しいんですけれど も、今日はね、そろそろ時間も迫ってまいりました。
직선에서 아주 좋다고 합니다.
一言ずつ皆さんにね、
나갈 때 박상무님이 저걸 직접 운전해서 한번 돌리고, 아, 아쉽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 た。皆様、しっかりと記 録できましたでしょうか。さあ、改めまして本日はヒョンデのショーラン、ヒョンデ N モーメントにご来場 いただきましたお客様方、本当に
오! 자, 상무님이 타십니다. 아, 지상보다 더 잘하시면 어떡해. 저런 사람이 차를, 브랜드를 관리하는 대빵이니까 이런 미친 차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やっぱりのラストサイズコンパクト CV イースター、そしてまた世界初公開のミニCC とのコラボアイオニック5N。
나머지 브랜드들하고 구경할 것들 이런 거 좀 챙겨보고 도쿄 오토살롱을 좀 더 이제 다양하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부터 먼저 다 보여드리면, 런칭 때 이미 보셨지만 영상에 디테일한 걸 좀 보여드리면, 리어에도 캘리퍼가 들어가 있는 건 약간 그 유압 사이드처럼, 펜더도 이런 식으로 어마어마하게 overfender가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뚫려 있어요. DK 에디션. DK 에디션은 차도 열어놨네. 이제 실물로 이걸 보시겠지만 이 견고함과 이 피팅감이 사실 여태까지 있었던 그런 것들하고 아예 개념이 다른, 엄청나게 이 딱 맞아 떨어지는 피팅감을 보여주는.
Wing도 이 각도 자체가 이 라인과 딱 맞아 떨어지는, 그리고 여기에 two-piece로 해가지고 wing과의 조화가 아마 wing이 제일 많이 사람들이 구매하지 않을까. 디퓨저는 일자로. 이 차 같은 경우는 한정판으로 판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한정판 수량이 끝나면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그런 rare한 아이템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거 이제 자세히 보면 만듦새가 그냥 시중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던 그런 제조사에서 만들면 이런 느낌으로 제작이 된다라는 게 여실히 보이는. 자, 갑자기 실내 전시장에서 쇼런장으로 다시 왔습니다. 도요타의 쇼런이 있다 그래서 그걸 볼 겸 요 차는 셀리카라고, 얼핏 보면 약간 티비론 같이 생겼죠. 옆 view가 약간 티비론 view야. 야리스 랠리 2차. 아, 난 저 타이어 warm-up 하는 것만 봐도 너무 재밌어 보여. 내 랠리2를 언젠간 타보고 만다. 쇼런 후 랠리 차에서 떨어진 타이어 똥입니다.
たくさんのお客さんの前で走れるってものすごく気持ちよくてですね、
폭신폭신해. 아직도 온기가 남아있어.
お客様
자, 실내 전시관 이제 마지막. 여기는 이제 각종 튜닝 브랜드가 밀집해 있는 섹터입니다. 뭐 후지츠보, 블리츠, HKS 이런 데가 있는데 작년에 봤던 차랑 똑같은 구성인 곳들도 있고 작년과 다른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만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이렇게 어떻게 차를 올려놓는지 좀 신기해. 나랑 같이 달렸던 차다. 그 슈퍼다이큐에서 제 앞에서 괴롭혔던 수프라를 만났습니다. 이 차 뒤를 보면 약간 그때 PTSD가, 멀리서도 범상치 않은 차가 있어서 테슬라 모델 3인데, 이야, 약간 여의도 파라다이스 가면 볼 것 같은 비주얼인데 완성도가 높은. 이야, 얘랑 얘가 색이 달라요.
I'm going to trek from the bottom of this mountain to the top, through this extreme mountain pass.
색을 못 맞춘 것 같아. 야, 순 백색 시트에 백색 차. 야, 이 뭐야? GTR을 이렇게 만든 거구나. 배트카 같아, 배트카. 몇 인치야?
24인치.
와. 야, 되게 공을 많이 들였는데? 뒤에는 더 배트카 같은데? 이게 무슨 상을 받은 차인 것 같아요. 뭐 트로피를 올려놓은 거 보니까. 야, 405, 405, 25, 24. 들어본 적도 없는 타이어 사이즈가 껴있습니다. 야, 저런 타이어가 나오는 것도 신기하다. 디테일. 바닥에 튜닝한 거 보라고.
AT에서 6MT로 바꾼 거야? 4륜으로?
이 차 원래 사륜인데 뭘 바꿨다는 거지?
아, 그 오토에서
수동이라고 이 차가?
수동.
아, 그러네? GTR 수동. 야, 그 좋은 DCT 미션을 빼고 왜 수동을? 그게 기술인가 본데요, 여기서도? 수동 스왑이? 아, 제 최애차 짐니의 G바겐 튜닝 키트. 아, 짐니 진짜 매력적인 차인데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진짜 더 귀엽네. 짐니 제가 한번 그때 시승해봤을 때 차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더 매력적이네. 슈퍼다이큐 때 예선 어택 때 막아가지고 제 초를 손실하게 만든, 그래, 딱 이 view였어. 내가 여기를 박았었거든? 이렇게 빨리 가라고. 내가 박은 자국 있다.
예선 때 절 막아가지고 마지막 코너에서 제가 박았거든요. 그 딱 여기 상처가 그대로 있네 아직.
サーキットだけじゃ ない。
자, 여기 오토박스 부스인데 여기에도 DK 에디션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峠でも楽しい。完璧なホイールまで加わった DK エディション。アイオニック 5N のドライビングの真髄です。
이렇게
ダウンヒルでの安定したブレーキングに、
스프링하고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DK 에디션이 왜 여기 있냐?
アップヒルでの爆発的な加速力。
오토박스랑 협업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긴 일반 아이오닉이네요.
アイオニック 5N。
일본 시장에 점점 현대 브랜드가 녹아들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볼만한 건 다 봤습니다. 더 이상 뭐 없고, 내년 오토살롱도 비슷한 분위기겠지만 약간 내년에는 트렌드가 또 어떻게 바뀔지 궁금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리 그 DK 에디션, 아이오닉 5N DK 에디션이 얼마나 일본인들에게 그 강인한 인상을 줬는지는 이 오토살롱이 끝나고 판매가 개시되면 이제 느껴지겠죠. 그래서 작년보다 확실히 우리나라 차에 대한 관심도는 더 향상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관심 갖는 영역이 약간 좀 더 딥해졌다고 할까? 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도쿄 오토살롱 2025년 도쿄 오토살롱은 이렇게 보고, 새해엔 더 다양한 우리 형들과 함께 같이 하는 더 다양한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Happy New Year입니다.